짠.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반팔을 몇 개 샀습니다. 반팔은 뭔가 사시사철 입기 좋은 옷이어가지고 이번에 살 때 조금 많이 샀습니다. 그 대신에 2만 원을 넘지 않도록, 반팔 티셔츠 하나에 2만 원이 넘지 않도록 구매해봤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까볼까요? 첫 번째 택배입니다. 조만간 아! 너무 더워! 자, 반팔 두 개를 구매했고요. 색깔은 이렇게 주황색 하나랑 이렇게 민트 초록색 하나를 이렇게 두 개를 구매했습니다. 이렇게 아주 깜찍한 깜찍한 티셔츠입니다. 이거는 라지 사이즈로 샀고 이 사이즈는 미디움으로 샀어요. 귀엽죠? 아까는 사과였다면 요거는 호리병에 있는 꽃입니다. 제 얼굴 퍼스널 컬러에 어울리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귀여우니까 샀습니다. 이것도 한번 대볼게요.
요렇게 약간 요런 느낌스? 요런 느낌으로 아주 귀엽지 않나요? 이건 마음에 듭니다. 저것도 마음에 들고요. 다음 택배! 박력 있게 또 짜자자! 아! 하늘색입니다. 하늘색. 하늘색으로 귀여운 강아지들이 그려져 있는 티셔츠입니다. 이거는 X-large 사이즈고 요렇게, 오 진짜 크네. 약간 요런 스타일로 입으면 아주 귀엽겠죠? 세 번째 택배! 야! 아, 이것도 귀엽죠? 이것도. 처음으로 보여드릴 거는 귀여운 소들이 그려져 있는 하얀 색깔 짜자잔 티셔츠입니다. 이렇게 아주 깜찍하지요? 그리고 이게 더 깜찍해요. 색깔도 깜찍하고 위에 있는 그 패턴도 너무 귀여워서 안 살 수가 없었어요. 이거는 노랑 색깔. 노랑 색깔인데 여기에 복숭아? 피치가 그려져 있는 티셔츠입니다. 짜자잔! 헉, 너무 귀여워. 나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저랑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 그리고 진짜 대망의, 제가 대망의 티셔츠 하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짜자잔! 저희 집 고양이가 그려져 있는 티셔츠입니다. 여기 보면은 Super Happy Cat 해가지고 나루, 여기 나미, 여기 먼지, I love ya 이렇게 해서 하얀 색깔 티셔츠를 제가 자체 제작해서 만들었습니다. 짜자잔, 너무 귀엽죠? 귀여워. 그러면은 어떻게 끝내야 되지? 어떻게 끝내야 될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렇게 해서 티셔츠를 이렇게 많이 샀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6개를 구매해봤습니다. 이렇게 저의 택배깡은 끝입니다. 별거 없지요. <laughs> 그러면은 안녕. 짠! 첫 번째 옷입니다. 이렇게 아주 귀여운 귀여운 티셔츠. 짠! 두 번째, 아주 깜찍하면서도 뭔가 힙해 보이는 그런 티셔츠. 요요요. <laughs> 세 번째, 친구들이랑 조금 하긴 하는데 <laughs> 아, 나 안 꾸몄어 언니. <laughs> 안 꾸몄어. 한 그런 룩. <laughs> 안녕.
귀엽지? 내 강아지들이야. 나는 핑크 공주, 공주 공주, 핑크 공주, 핑크 공주. 나는 그런 아주 쌍꼬만 그런 옷이에요. 예? 예. 아마부터 장 보러 갈 때나 좀 그럴 때 좋기 있는 우리 귀여운 고양이들, 우리 귀여운 고양이들, 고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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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우리 고양이들입니다. 뭔가 맛있진 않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먹어볼게요.
나쁘진 않은데 존나 맛있진 않다. 자, 이 오코노미 소스를 좀 뿌려서 먹겠습니다. 맛없을 수 없다! 마요네즈도 좋. 이렇게 먹을게요. 그나마 소스가 살렸어요.
오늘 함께 해주실 형사님은요.
안녕하세요. 저는 운동을 하고 왔고 이제 저녁을 먹어볼 거예요. 저녁을 먹기 전에 제가 한번 무엇을 자랑해 보겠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짜자잔, 아보카도. 꺄! 저번에 아보카도 먹고서는 이거 씨앗 한번 키워볼까 해가지고 한번 했는데 성공했습니다. 아주 잘 자라고 있어요. 애가 이렇게 나오고 나서도 수경 재배를 할 수 있으면 수경으로 한번 키워볼 생각입니다. 뭐 안 되면은 화분으로 옮겨야겠죠. 자, 하여튼 그러면은 <laughs> 얼른 우리 아보카도 자랑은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하고 얼른 저녁을 만들어 먹어보겠습니다. 와와와.
아이고, 조졌네 이거. 괜찮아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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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내가 먹을 거야, 내가. 괜찮아, 괜찮아. 내가 먹을 거야. 뭐야? 잘못 붙였잖아. 아! 짠! 이거랑 컵누들이랑 같이 먹을 겁니다. 원래 김밥에는 라면이 빠질 수 없죠? 양심상 컵누들을 먹을 겁니다.
사건이랑 뭔가 연관이 있다. 목격을 했기 때문에 그런 거다. 자백 신이신 죽는 걸 목격했거나 촬영 어떻게 했어요? 410까지 솔직히 많이 그건 잡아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짠!
공 교수님이 사건 현장에 투입된 겁니다. 근데 현장을 천천히 그래요?
교수님이요?
기억이 나십니까?
아주 생생히 기억나죠.